현준이 시작해, 현준이가 시작해.
Ready, 난, 난 항상, 난 항상, 항상 ready.
다 ready? I'm ready.
형이, 형이 시작해.
시작한다?
<laughs>
아니, 뭐 시작하래.
에이, 좀만 있어봐. 어, 벌칙이 뭐임, 근데?
응? 벌, 벌칙 다음 콘텐츠 말하기.
아, 몰라. 자, 고. 아, 오케이, 고.
Ready?
아이, 그 물어보지 좀 하면 안 돼?
아니, 물어봐야지, 그래도.
Ready.
네.
또짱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Ready? 시작한다?
슬픈 생각 슬픈 생각.
어? 시작해 마라.
아니, 왜 물어?
아, 흘리.
아, 좀 물어보지 말라고.
Ready.
아, 오케이, 고.
시작.
스킨 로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케리아 캐리다 너리한 케리아. 올망졸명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타임, 타임, 타임. 아, 예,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그거 있기 해.
최현준의 이렐리아.
뭐요?
한 번씩 타임 한, 한 번씩 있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꽃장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한 번씩 타임 있다.
방송 천재들.
하면 왜
아, 그냥 혼자 그냥 급할 수 있고.
필살기 써도 돼요?
아,
써도 돼요, 이거?
어?
멀리 써도 돼요?
그래서,
Ready.
그죠.
예, 그런데, 그거 쓰면 소리가 안 나잖아. 이거, 이거 반칙.
아, 아, 반칙.
반칙, 반칙, 반칙. 한 번씩 타임 있어. 시작.
이천십칠 년 칠월 칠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상상 속의 트렌드를 생각하란 말이야. 스킨 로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유민석 얼굴은 최현준 반박시 홍창현. 앵지복귀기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내 최애 포 케리아 최애 원딜 데프트 최애 탑 너구리. 혁귀하여 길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걍 웃어. 스킨 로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케리아 케리아 너리한 최현준.
아, 난 치길래, 난 치길래 끝난 줄 알았어.
나가 죽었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니, 끝난 줄 알고, 끝난 줄 알고 눈 떴는데 고무장갑이 왜 나와?
네, 이걸 하고, 이걸로 하고 필, 필살기로 숨겨놨어.
아니, 뭐야, 이거.
도란.
오케이, 그럼 다시 초기야.
야, 오케이.
아니, 잠깐, 이거밖에 없어. 이거
에, 좀만 있어봐. 어, 벌칙이 뭐임, 근데?
응? 벌, 벌칙 다음 콘텐츠 말하기.
아, 몰라. 아, 고. 아, 오케이, 고.